여기는 브레인시티 7블럭 한신더휴입니다. 지금 계약률은 약 95%까지 올라온 상태고 지금은 사실상 마지막 분양 단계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번에 계약 조건이 변경됐습니다. 계약하시는 분들께 계약 축하금 1,500만 원 지급됩니다. 분양 막바지에 나온 조건이라 현장 문의가 빠르게 다시 늘고 있습니다. 한신더휴는 아주대병원 바로 앞 단지입니다. 교육 환경도 아주 좋습니다. 단지 안에서 초등학교와 유치원 함께 끼고 있어서 아이들이 길 하나 건너지 않고 통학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근린공원, 도서관, 상업시설까지 가까워서 생활 인프라도 탄탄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직주 근접도 좋습니다. 브레인시티 첨단산업단지, 삼성이 있는 고덕산업단지, 칠계산업단지, 송탄산업단지까지 다양한 일자리와 바로 연결이 됩니다. 교통도 빠짐없습니다. 평택지제역에서 SRT, KTX 1호선 지금도 이용할 수 있고요. GTX A 노선, C 노선 연장도 확정돼 있습니다. 도로망은 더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평택 제천고속도로, 평택 화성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까지 광역 이동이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단지는 지하 2층, 지상 35층, 총 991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이미 계약률을 95% 넘겼고 지금은 계약 축하금 1,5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상담이나 방문 예약은 1688-5226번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